유정 그리고 주정에 출연할 게스트들은
우리 게스트들 너무 빵빵해, 그지?
서유정의 부케를 받은 배우 김옥빈,
얘는 다 봤어. 들어간 거 나온 거 다 봤어.
그때 당시에 남자친구도 없었는데 부케를 받았어. 그러고 나서 지금까지 나는 못 갔어.
그 다음은
반갑습니다.
맛있답니다. 얘네들은 나를 물고 뜯어 늘.
물고 뜯어요?
네. 안 뜯어.
이 채널 잘 되겠다.
더블에스 오공일의 허영생,
여섯 시, 한 시, 열한 시.
왜 또 내가 먹는 거냐 막. 어?
여배우 정가은,
눈 뜨자마자 공복에.
그 물만 먹으면 너처럼 될 수 있어?
쌍꺼풀 수술 한 서너 번 해주시고.
신지 훈이에요.
톡.
뭐? 톡. 뭐? 톡.
개그맨 겸 작가 고명환,
근데 사람들은 감바스를 새우로 하잖아.
게로 하는 거야? 니들이 게 맛을 알아?
서유정의 절친 배우 하도권,
뭐가 좋은데? 세 가지만 얘기해봐.
서유정이라서 좋고, 예뻐서 좋고, 음.
응?
야, 세 개가 어렵다. <laughs>